자, 오늘도 매매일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녹스첨단소재고요. 사실 이 종목은 딱히 재료를 확인한 건 아니고요. 차트만 보고 기술적 분석으로 들어와서 매매를 했었던 종목입니다. 친구는 여기 수급이 한번 들어와서 들어 올렸고요. 그리고 나서 가격과 기간 조정을 거쳤어요. 그리고 이렇게 한번 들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지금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데, 들어 올리고 위아래로 이렇게 파동을 만들어주면 이렇게 벌어졌던 이격이 이렇게 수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일봉상 관심 있게 봤었던 지점은 여기 쌍바닥 언덕 돌파 매물 소화하고 눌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급이 갭상승하면서 빵 한번 터졌을 때 추적 관찰을 했었고, 타점은 주봉을 보고 제가 잡았어요. 그래서 되면 이렇게 쌍바닥 언덕, 요 언덕을 돌파할 때 몸통으로 이 몸통까지 매물을 소화를 해준 게 되게 좋아 보였고요. 꼬리지만 이게 돌파했을 당시에는 이렇게 큰 양봉이었어요. 그래서 요 라인 때 돌파 눌리는 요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걸어 놨었고, 그게 체결이 됐고, 그리고 일봉상 매도 타점에 제가 매도를 했는데 여기가 매수 타점에 걸어놔서 매수가 체결이 됐고, 음봉의 시가 매도 타점 여기서 제가 매도를 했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은 와이랩이고요. 거의 주식 하시는 분들은 거의 재료를 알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얘는 네이버 그 웹툰 있죠. 웹툰 그 나스닥 그 아이피오 그 관련된 재료가 있는 종목이고, 거기에 지금 대장주로 얘가 가지 않겠냐라고 시장에 참여하는 예, 참여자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건 여기 요렇게 들어 올릴 때 여기서 매수를 못 들어간 게 너무 아쉬웠고요. 어, 어저께 시간외에서 좀 많은 상승이 좀 나왔었고, 그리고 여기서 일단은 좀 물량을 좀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내려올 때 지금 조금씩 다시 재매수를 하고 있는데 시간은 조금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시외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고 매물 소화를 한번 거치고 다시 가격과 기간 조정을 좀 거칠 것으로 저는 이렇게 느껴지고요. 당장에 뭔가 좀 빠른 상승을 기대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다가 뭐 아이피오 뭐 상장하는데 뭐 잘 진행되고 있다 그러다가 갑자기 악재를 만나서 조금 지연될 수 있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가 나오면 다시 또 꼬꾸라질 수 있고, 그러면 좀 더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씩 천천히 관망하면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으로 가보죠. 자, 이번 종목 마녀공장이고요. 어, 화장품 섹터 중에서 그나마 이제 막판에 조금 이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종목으로 생각이 되고, 수급도 잘 들어오고 지금 상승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친구 시초에 좀 튀워주길래 조금 제가 좀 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여기 라인 때 여기 돌파할 때 매도를 했는데 어, 이렇게 더 올라갈 줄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한데 또 눌림에 조금 더 잡아보긴 했거든요. 이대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눌림에 내려온다면 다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고 꺾이면 잘라야 되겠죠. 그래서 일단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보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매매일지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짜나.